열심히 섞어 섞어.
너 또 다시 놔둬.
맛있다.
다 까야 되는데.
뭐를?
아, 깜빡했다.
뭘?
위에 내가 얘 머리 위에 이거 쳐야 되는데 이거.
이걸 쳐야 된다고?
아,
아, 그걸 이제 친다고? 그냥 해, 엄마.
그냥 해.
그냥 해.
아니야.
이거 어떻게 다 쳐?
치면서
이걸
김치 냉장고 돌아.
김장 사러 왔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김장하러 왔다고?
왜요?
안 돼. 끝까지 붙어서 해야 돼.
끝까지 할 거야.
너는 끝까지 하고 싶어도 너의 몸이 허락하지
반?
맛있겠다.
않아.
먹는 거 말이 안 되지.
얘를 네 개 맨 밑에 있잖아. 순서대로 해야지.
네.
박윤재, 넌 김치 많이 먹으니까 20개 하고 가.
엄마는 아직도 하나 있어?
어?
왜?
엄마 왜 하나 있어?
아파 안 나왔네.
내 목소리가 왜 이렇게?
아, 단호한 거야. 꼭 20개를 하고 가라. 이거 장난이 아니다.
잡고 해야지.
하트 그려놨어.
저 밖에 떨어지면 밟어.
네.
저기 하트 그렸어.
이렇게 꼭 눌러.
주먹에서.
할아버지 손녀 하트 만들었단다.
아, 이거를
반응?
야, 대리.
반응 진짜.
이렇게 이렇게 잡아봐.
그래, 그림 그렸어?
할아버지 반응 봤나?
나도 보고
어?
이렇게 잡아봐.
싶은데.
너는 못 봐.
아.
잡았어?
네.
어? 사랑 마크네.
딱.
사랑 마크.
그렇지.
아, 허리 아파. 서 있는데. 아.
세 개밖에 못했어?
어.
내가 상을 만들어줄게.
아니, 그 위에 싹.
집에서 김치통 안 들고 왔잖아.
아, <laughs> 그럼 테리는 못 가져가는 거야.
또 통을 안 가왔어. 할머니 통 가오라고 말했는데.
아빠가 깜빡했어요.
어떡하지?
저 지금 갔다 와.
어떻게?
아니, 지금 어떻게 가?
버스 타고 갔다 와.
아예 차가 있는데 왜 버스를 타?
테리님 김치 먹고 싶으면 할아버지 집에 와. <laughs>
손이 그 모양이라서 나 때릴 수가 없네.
알이 있다.
근데 옷하고 막 다 슬프네.
아들, 잘 돼가.
아들 옆으로 와.
자,
예.
니 짜지 말고.
아니, 짜는 게 아니지.
짜는 거 같은데.
어디로 가냐?
짜는 게 아니야.
네?
삼촌이.
진짜야?
삼촌이 이렇게 하래.
내가 언제?
할배가 다 탑사는 거.
너 씨, 카메라 돌려본다. 내가 언제 그랬어?
삼촌이 아닌가? 아, 할아버지인가?
뭘? 할아버지.
아, 머리 간지러운데 머리 좀 긁어줘.
어디?
부지런한 어린이 두 명 아니야.
아, 그치, 거기.
나 출근하려고 일어났는데 둘이 6시 15분
어디? 좀 못해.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냐 그랬더니.
깨발라. 뭔가 남다르겠습니다 오늘.
<laughs>
뿌듯하구만. 직접 기른 배추를
김치 간지럽히기.
누가?
야, 이제
김장을 한다는 게.
네?
이거 예쁘게 해야 돼. 장난 아니고.
직접 기른 배추.
이거 허리가 안 맞다.
쌓으라고.
와.
이거 오빠
너 맞지?
다리 벌려.
난 안 맞는데?
별로 안 맞나?
나도 그렇게 잘 맞진 않아.
<laughs> 방금 우물쭈물한데 지금.
어, 나는 맞는데 뭐 이렇게
약간 맞는데 지금 말을 못하는.
어우, 더 올려.
탑을 쌓으라고 앞에.
이게 의자야.
계산.
아, 알겠어. 벌써 끝났어야 돼?
모시래기 누구야?
형아!
어, 형아 여기 있어.
왔어. 계속 김치랑 때리고 반칙 쳐!
말이야.
추워 할머니.
자,
수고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찍어야지.
응? 배추 키워줘서 고마워.
맛있게 많이 잡수세요.
그것도 이것도 그자 날 지나고 나면 추억이다.
말해보세요, 친절하게.
와, 벌써 없어졌. 맛있어요?
이거!
오, 너무 높지?
아빠!
잘했어.
뛰는데. 아버지가 그냥 안아줘.
배고프다고?
우리
배고파. 한 그릇 다 먹을 수 있죠?
네.
아이. 천천히.
나 5번이야. 무슨 3번이건데?
할인이, 할인이.
감사합니다.
7번 안녕, 8번. 다 찍고 있는 거.
힘들어요.
마음에 듭니까?
네, 아줌마.